안녕하십니까, 안녕하십니까. 김덕구의 오락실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게임, 이게 뭔가요? 자, 남코사의 오리지널 팩맨입니다. 오래간만에 만나보는 게임인데요. 1980년도 작품. 김덕구 초등학교 1학년 때. 이 깔끔한 배경, 깔끔하게. 야, 이 팩맨은 그 오락기로도 많이 나왔던 게임이에요. 대기했다가 왜 안 오냐? 빨리 와라! 아, 요렇게 먹어줄 수가 있죠. 어디 도망가는 거야? 그렇지. 대기했다가, 아, 좋아. 야, 진짜 이게 몇 년, 40년 이상 된 게임입니다. 40년. 아, 이야, 진짜 팩맨 이거 진짜 많이 했었는데요. 아. 야. 야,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어. 정신 차려야 돼. 김덕구, 정신 차려야 돼. 야, 진짜 이 게임 진짜 추억의 추억의 진짜 원조네, 원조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그렇지. 저 밑에 남았구나, 또. 아, 못 봤네. 못 봤네요. 먹히는 거 아니야. 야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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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야, 이 추억의 게임 팩맨. 아, 예, 이렇게 해서 클리어. 오늘 1980년도 작품, 남코사의, 팩맨. 야, 팩맨 소개를 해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 좀 더 추억의, 진짜 이거 원조 추억이네요. 예, 다음에도 추억의 어린 게임, 김덕구와 만나보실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소개해드린 게임, 1980년도 팩맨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아, 재미죠. 재미지네. 오늘 깔끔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들 바이바이.